제가 읽을 책은 칼 세이건의 코스모스입니다. 페이지는 오백칠십오 쪽입니다.
이 책의 줄거리는 처음, 처음에 코스모스의 바닷가처럼 넓, 아니, 우주에서 코스모스처럼, 코스모스 바닷가처럼 넓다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주 안에는 별과 달이, 별과 달 등이 있습니다. 별은 우리 지구에서 떨어진 약 이억 오천만 킬로미터에서 떨어진 곳에 있습니다. 과학, 대, 과학자들은 열심히 연구를 해서 별이 지구까지 오는 기간을 기록했습니다. 과학자들이 기록한 별의, 과학자들이 관찰한 별의, 별의 이동 시간은 약 수십억 년, 약 수십억 년 전이었습니다. 이제서야 지구 안에서 별이 보일 정도로 가까워졌습니다.
그 다음에는 우주, 우주 안에도 생명들이 많습니다. 사람들이 믿지 않는 외계인들도, 외계인들도 있다고 하지만 실제 과학자들이 밝혀낸 말도 외계인은 있다고 하였습니다. 그리고 우주 안에서도 미생물체 같은 것들이나 화석들이 부딪혀서 구멍이 나는 경우들도 많습니다. 그 다음에는 지상과, 지상과 천상의 하모니가 이루어질 때도 있습니다. 지구 안과, 지구 안과 우주 밖에 환상의 조합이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예를 들면 태양이 지구 안에 비춰주듯이 지구도, 지구 안에서도 사람들이 우주를 많이 관찰해주기 때문에 우주도 마음, 느낌, 느낌을 느낄 수 있다면 사람들이 그렇게 해주는 관심을 느낄 수 있을 것입니다. 그 다음에는 우주 안에서도 천국과 지옥이 있습니다. 우주 안의 천국은 바로, 바로 안전한 은하계입니다. 그 다음 지옥, 우주 안에서의 지옥은 블랙홀로 들어가면 어디로 나올지 모른다는 것입니다. 과학자들이, 과학자들이 알아낸 블랙, 블랙홀에 나오는 통로는 화이트홀이었습니다. 근데 화이트홀은 어디로 나올지 몰라 실험을 한 다음에 사람을 찾을 수 없을 정도로 멀어질 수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는 우주 안에서 시간과 공간을 가르는 여행을 할 수 있습니다. 우주 안에서, 우주 안에서는 시간을 알 수 없기 때문에 인공위성을 보고, 인공위성을 보고 나서야 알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우주 안에서 여행하다가 위험에 빠지면 도와줄 수 없고, 여행을 하다가 작은 돌덩이 같은 데 부딪혀도 그, 그 안에서는 중력 때문에 살 수는 있습니다. 그 다음에 만약에 지구가 위험해, 위험해진다면 지구를 도와줄 수 있는 것은 하나뿐입니다. 바로 우주입니다. 우주는, 지구 밖에 대기가, 대기가 있기 때문에 우주가 버틸 수 있, 아니, 우주 안에 대기가 있고 그 안에 지구가 있기 때문에 버틸 수 있는 것입니다. 근데 만약에 지구가 대기가 없어지고 지구 안에 지구 안에 위험한 것들이 들어오면 지구는 멸망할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우주 안에서 계속 돌다 보면은 지구 안에 올 일이 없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우주 안에는 여러 가지가 많고 지구를 지켜줄 수 있는 방법도 여러 가지라는 것을 알았습니다. 제가 이 책을 읽고 난 소감은 이 책을 만든 사람은 정말 대단하고 우주 안에서는 정말 여러 가지 물체들이 많고 지구를 지켜줄 수 있는 게 무엇인지 알게, 알고, 알게 되었고 지구, 지구 안에서 지구와 우주를 만날 수 있는 곳을 알게 되었습니다.